어제 밤에 어, 유친이 김해 통기타 선플라워 언니가 애터민에서 나오는 애터민에서 나오는 만두를 한 박스를 보내주셨어요. 요거는 새우 왕교자, 어, 새우 왕교자 하고요. 애터민에서 요거는 애터민 착한 왕교자, 애터민 착한 왕교자, 착한 왕교자, 어, 착한 왕교자가 세 개, 새우가 두 개 이렇게 해가지고 다섯 봉지 한 박스를 보내주셨어요. 어, 아무튼 보내주신 강영선 언니 맛있게 잘 먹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